안녕하세요.
전 끄다리를 좋아해요.
잘 먹자.
아, 그래도 많이 안 부었지.
응. 왜 오히려 내가 부은 거야, 아침에. 너 우는 거, 너 말하는 거 검은 화면으로 넣고 목소리만 넣으면 돼?
얼굴 모자이크하면 되지. 외모로. 아니, 우는 이모티콘.
넣어도 돼?
아, 몰라.
조금.
뭐 조금이야.
우리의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
알았어.
터미널 이. 알래스카 항공의 애증의 알래스카 항공. 민들레를 울게 하는.
민들레. 제 새 별명이에요.
<laughs> 체크인 완료.
완료.
라스베가스.
한번 정복해볼래?
좋다. <laughs> 끝.
끝!
Like a D J in the bed when I'm cut. See the kid.
와. 우와, 왜 이렇게 커? 엄청 좋은 화장실. 단돈 십오만 원.
와, 너무 좋은데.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좋습니다.
대박. 이 노래 어떻게 알지?
호텔에서 체크인하고 바로 옷 갈아입고 나와서 어디를 가고 있습니까?
바카날뷔페.
<laughs> 바카날뷔페는 어디 있어요?
바카날뷔페는 시저스 팰리스 호텔 안에 위치해 있는데
<laughs> 공항부터 호텔부터 공항까지 막 이렇게 다 모두가 이래.
화려 그 자체.
<laughs> 그래서
Like we.
J I N. 네. J로 할 거야. Get rid of this man. Wow, wow man. 라스베가스 바카나. Wow, so good.
The three and the two were.
야, 킹크랩 봤어? 저 다시 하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짠.
어떻게 알았어?
가리비. 음.
음. 화나 화나.
맛있어. 음, 맛있다.
그래? 소스 많이 해서 같이 먹어요.
마자냐.
진짜 맛있지?
음.
이 소스 진짜 맛있지?
음.
저거 잘 발라봐. 맛있어? 나 주는 거야? 어. 아, 입으로 쏙 먹어야지. 이거 줄기 있어서.
피자 먹어볼게요. 레모네이드예요. 무슨 맛일까? 아니고 새우, 딱새우 이렇게 큰 것도 무제한이고 그리고 또 막 직접 막 꺼내서 주시고요.
아, 이상해. 발이 왜 이러세요? 킹크랩보다 이게 더 맛있는데?
디저트 처돌이가 갖고 온 디저트들.
스트로베리?
오, 요거는 여러분 지금 줄 보이세요? 저희 아까 no waiting이었던 거 아시죠? 지금 줄이 진짜 이렇게 많습니다. 여기는 꼭 킹크랩을 좋아한다면 꼭 오세요. 라스베가스. 이거 보세요, 여러분. 짠! 안 보이네? 이렇게 돼. 라스베가스의 거리. 뭐 별다른 거 없네. 예쁘다.
Selfie, selfie.
김치, 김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이드님 인생 사진은 운전해서 가면 큰 세계에서 가장 큰 인공호수를 볼 수가 있고요. 거기서 뭐 레저 스포츠도 즐기고 제트스키도 타고 바닷가를 갈 수가 없기 때문에 네, 그런 어, 레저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조건의 관광 도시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아, 관종 진짜. 진짜 극혐스러워. 아, 혼자 아날로그야.
시온산이라는 뜻인데 신들의 정원이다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런 거 맨날 찍어도 한 십 초 쓰고.
하나 더 멀리 가. 여기가 어디?
여기는 자이언 캐년. 좋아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몰몬교, 그냥 몰몬교 이렇게 파가 나뉜다고 합니다.
서브웨이. 서브웨이.
아, sorry, lettuce.
첫 서브웨이를 미국에서 먹다니.
자, 빵은 뭘로 하실 거예요? 먹을만해요? 이거 약간 설정 이거 하는 거예요?
아니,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우와.
저 밑에가 더 잘 보여서. 무서워, 미친놈. 이런 데도 떨어지는 거야. 난 여기 엄청 가까워. <laughs> 어, 시원해. 여기 근데 좀 시원해서 좋아.
여기가 시원하다 진짜.
지금 잠이 깼습니다.
아, 소감을 얘기하셔야죠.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소감? 아까 다 얘기했는데.
그래도.
대자연인데 차원이 클래스가 다른 대자연.
오케이.
야, 무서워. 떨어질까봐 무서워.
절경이네요. 장관이고요. 신이 주신 선물입니다.
진짜 짜증난다. 짜증이 나.
제발 아싸 찍었다.
멋있어. 얘 너무 귀엽다. 얘, 얘!
레드 캐년. 레드 캐년.
일부러 네 개씩이나 샀어요. 그 이유는요. 어, 미리 액션 잘하시는 분 하나, 퀴즈 잘 맞히신 분 하나, 목소리 큰 사람 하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줄 거예요. 알았죠?
정현이 진짜.
여기에서 인하신 거예요?
맛있다.
아,
어.
여러분 별이 보이세요? 엄청 반짝반짝거리지 않나요? 실제로 엄청 많은데 안 잡히네. 아, 아침 여섯 시가 다 돼가고 있어요. 지금 별을 보려고 혼자 나왔는데 하나도 안 보이고요. 아니, 이 카메라로 안 잡히고요. 음, 공기가 좋고 시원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랜드 캐년이랑 엔텔롭캐년 이렇게 두 개 가는 것 같고, 그리고 캐년 갈 때 준비물 바람막이, 네, 그리고 만약에 여름에 가면 반팔을 입고 가고, 그리고 겉옷을 챙겨가고, 그리고 물, 모자, 선글라스. 어. 착한 사람들의 눈에만 보이는 별. <laughs>
와, 저기 일출인데 많이 해가 떴어요.
맞아.
나이키 잠바 예쁘다. <laughs> 조성모네. 지갑 찾아줘.
마, 여기 뭐 있어? 오오오, 좋니, 좋니.
간지 언니. 더 뒤로 가. 먼 게 예쁘다. <laughs>
오케이, 그래야 길게 나와요. 하나, 둘. 아, 좋아. 깜짝한 포즈. 어. 오케이. 좋아요. 자, 돌릴게요. 다리만 돌릴게요. 엉덩이 빠지면 안 돼. 네, 좋아요. 절대 막 찍는 거 아니에요, 사진.
걸어서 세계 속으로.
<laughs> 언니 너무 아파.
어, 진짜. <laughs> 근데 수박 깨지는 소리가 안 나는데?
언니 너무 아파. 엔텔롭 캐년의 가운데. 근데 진짜 이쁘다.
응.
인트로.
인생샷을 가장 많이 찍을 거예요. 여기서 인생샷이 많이.
어디? 그랜드 캐년.
그러지 말고.
어, 너무 이쁘다. 나와 너야 너니까. 와우. 절경이고요. <laughs> Hi, how old are you?
Molly, say hi.
<laughs> What's your name?
Her name is Molly.
말리?
Molly.
말리? 말리, hi. 우와, 말리.
Hold your hand out and say,
어,
아메리칸 뭐.
대박.
와, 자유영혼 진짜.
맛있겠다. 그랜드캐년 bye. 어, 그냥 하면 돼. 저희는 지금 네, 라스베가스에서 엘에이 로스앤젤레스로 떠납니다.
정신 차려요, 유튜버.
지금은 밤 아홉 시 사십 분이고요. 야, 너무 귀엽다.